그리스도 네 마음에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시면. 그리스도의 복음은 전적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왜 교회가 무기력한가라는 주제가 제기되었다. 대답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지 않기 때문이다. 단체로 죽을 프로그램들로 광분하고 있다. 아무도 구원 못할 것들로 분주하다. 이미 교회가 아니다. 교회도 크고 사람도 많은데 복음 전하는 교회를 찾는다는 것이 쉽지 않다. 강과 바다가 오염되었다고 다들 걱정들 하지만 이 지구상에서 제일 오염된 지역이 있다면 그곳은 십자가의 도가 전해지지 않는 교회 강단보다 더 오염된 지역이 없다는 것이 필자의 견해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듣고 있던 젊은 목사님이 상심하셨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복음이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복음이 아니라 율법이다. 주님께서 우리가 지켜야 할 율법의 총체로서 들려주신 사랑의 율법이지 복음이 아니다. 복음은 우리가 또는 내가 해야 하는 무엇이 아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이미 다 이루신 무엇이다. 그 무엇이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이루신 의이다. 나를 통해 하신 일, 내가 이루어 놓은 무엇 등등은 복음의 결과일 수는 있지만 그리스도 복음의 중심이 아니다. 백세에 낳은 독생자 이삭을 사흘 길을 걸어 모리아산에서 바치라고 하신다. 전 성경을 통틀어 아브라함만큼 하나님의 심적번민 속에 들어간 자가 있을 것인가? 아브라함이 출발한 순간부터 아들은 이미 아브라함의 마음 속에서 죽어 있었다. 사흘은 주님이 무덤에 계셨던 시간이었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 위해 이 복잡한 내 마음의 세상에 흠없고 티 없는 아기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아야 할 때이다.